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서림이 집 갑니다. 서림이.
서림 집에는 왜 갑니까?
아, 서림이 집에요? 아니, 예전부터 낚시하자 그래가지고 원래 서해바다 가려고 그랬는데 서해가 좀 안 좋다 그래가지고 동해바다로 낚시 갑니다.
낚시를 해보신 적은 있나요?
아, 낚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일부러 뭐 영상도 안 찾아보고 그냥 서림이한테 배우려고 가는 거예요.
그래도 조금은 알아보고 가는 게 좋지 않았을까요?
아, 아닙니다. 괜히 그 어중간하게 배워서 가면은 아는 거 괜히 막 하겠다고 그러다가 이게 뭐 사고 나고 막 그냥 완전 모르는 상태로 백지 상태로 배우는 게 나아요.
그만큼 서리님을 믿으시나요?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럼요. 아니, 그 베테랑인데 낚시는 어설프게 알면 돼요. 그럼. 그래서 네?
어, 망치야.
다 와가요.
오케이, 우리 준비 끝나고 이제. 근데 주차, 집 앞에 주차할 데 없거든.
아, 도착해보면 어디 있겠지. 야, 근데 야, 이 시간에 왜 차가 막히냐?
아, 진짜?
너네 집에 거의 다 와서 차가 막히네. 딱 여기 오니까 차가 막히 이 시간에. 세상에. 5시인데.
그래서 빨리 출발해.
알았어.
오케이.
에이. 9분에 딱 도착할 것 같다. 9분에.
오케이, 오케이.
에이.
완료.
안녕하십니까. 갑자기 동해바다로 왔습니다. 현재 시각 지금 8시였나? 8시 반?
8시 반.
8시 반. 야, 너무 좋다. 동해바다는 지금 처음 오신 거잖아요.
그죠, 그죠.
서림님도 동해바다는 처음 오신답니다.
도착!
도착! 이렇게 하고 이제 이따가 또 낚아줘야 돼.
그지. 여기 밑에 발 조심하시고 릴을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
아, 그래, 우리 한번 얘기.
이건 일단 제가 쓰는 장비, 망치용 전용으로
오,
이거는 동생 거고 초심자들이 쓸만한 오늘은 함께 하실 낚싯대입니다.
두근두근합니다. 처음 만져보거든요.
왼손잡이에요, 오른손잡이에요?
나 오른손잡이.
바꿔줘.
이렇게
보통 이렇게 장착을 해요.
손이 이렇게 모아집니다. 배우는 자세로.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요.
이렇게 약간 좀 흐릿하면서도 약간 맑은 날씨가 낚시하기에 딱 좋은 날씨.
너무 또 해가 쨍쨍하면은 탈 수도 있어서.
그지. 근데 아마 한 11시, 12시쯤 되면 해가 좀 많이 뜰 거예요. 그래서 선크림 안 발랐으면 지금이라도 발라야 돼.
그냥 바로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렁이를 달아서 던지면은 일단 뭐라도 잡긴 할 거야.
지렁이 머리 쪽을 찝어서 하는 건가요?
그렇지. 지렁이 입이 여기야. 여기를 딱 관통시키는 거야.
입을.
바늘을 안 찔리게 몸을 따라서 슥슥슥 넣어줘야 되거든.
알았어.
장갑 줄게.
응.
재밌겠다. 지렁이 처음 잡아봐요. 얘를 이렇게 여기를?
몸 쪽으로 쭉쭉쭉 밀어줘야 돼.
아, 아.
이건 찌낚시인데 던지는 거는 똑같이 던져. 잡고 보통 이렇게 이렇게 잡아. 이렇게 손을 걸쳐. 그 걸친 상태에서 줄을 풀어주면 던질 준비가 된 거야.
던질 준비 된 거지.
뒤를 확인하고 오케이. 이렇게 이제 느끼는 거야.
그럼 저기 이제 쏙 들어가나?
아, 그렇지. 물고기가 물면 쏙 들어가니까 그걸 맞춰서.
오. 던질 때 되게 시원하게 날아간다.
걸렸다. 저기 해초 같은 데 걸렸어.
오. 이거 없네.
떼먹고 튀었다.
와, 진짜 잘 떼먹었네.
진짜 떼먹었네.
<laughs> 자고 있지 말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 자식. 아이고, 살려주세요. 저는 맛이 없어요. 아, 아파요. 아이고, 터졌어 이거. 어떡해, 미안해. 많이 찔릴게, 미안해.
인성 문제 있어?
들어와, 들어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기다리면 돼.
야! 야! 바로 물어 애들이. 와!
낚싯대 돌려. 낚싯대를 쭉 돌려.
야!
아, 망치 레전드.
야! 와, 바로 물어버리네. 야.
형이 원복이 많네.
아, 진짜로. 아니, 딱 잡았을 때 낚아챘어, 진짜로.
두두두두 좋지.
오, 아니, 바로, 아니, 그게 아니라 지렁이 던질 때마다 계속 물더라고.
손맛 좋지.
대박이다. 여기 진짜 잘 잡힌다.
됐어. 군수라고 바위에 붙어있는 그거 있잖아. 바위에 붙어있는 뭐 이상한 바다 달팽이 같은 거?
아. 고 있는데.
야, 이거 오징어회 진짜 개맛있겠는데?
망치님 오늘 오징어 말씀하시더만.
오징어회 생으로다가 줄게요.
야, 제대로 잡았다, 너.
어.
오징어 잡았어요.
예.
<laughs>
아이고, 축하해요.
고마워요. 이쁘죠? 아, 먹물 뽑을 준비하네.
오. 이런, 뭐야? 먹물 떴어?
아, 물 뿜어, 씨.
아, 물 뿜었어. 아, 원래 그런지.
아, 이 새끼 뭐야.
아, 먹물 빨리 끊어봐라. 됐다, 됐다.
아, 아, 씨, 뭐야, 이거.
아, 됐다, 됐다.
아, 얘 되게 진짜 얘가 딱 잘하는 거 잡은 것 같아. 깔끔하게. 큰 거 잡는다. 들어와라. 들어와. 낚시 레벨 맞네. 맞아. 먹어, 웜. 먹으랄까? 아, 인게임 나를 풀어라.
아, 나 아직 괜찮아. 벌써 배고파?
아, 오징어 진짜 근데 작다.
조금이 하네. 그래도 기념이지.
그래도 우리 한 입씩 할 수 있겠다. 진짜 완전 산지직송 자연산.
오늘 그래도 제일 먼저 잡았습니다. 직접 다 잡은 거니까. 어때? 야, 직접 잡은 거 진짜 처음 먹어보니까 이게, 응?
와,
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니, 거짓말이 아니야. 맛있어. 먹어봐.
놀래미가 맛있어? 자연산이라 그런가?
아니, 일단 신선한 게 장난 아니야. 야, 여기서 큰 거 한 마리 나 잡아. 바로 잡으면 대박이겠다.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요? <laughs> 잡았. 나이스! 이히! 야, 아까 걘가? 얘도?
똑같은 거네.
똑같은 거지? 아, 얘 좀 더 작은 애네.
아, 너무 작다 근데.
그지? 작지? 아,
형 진짜 잘했다. 이거 또 잘 잡았어.
아들이 잡고 아버지가 잘라준 느낌이야.
가만히 있으렴.
많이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여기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따봉! 한 마리만 더 잡자. 이게 하다 보면은 부르르 떨리는데 지렁이만 없어져 있어. 오늘 목표 3마리인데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거든요. 여기서 한 마리만 더 잡았으면 좋겠다, 진심. 여러분들 재미없죠? 저는 재밌어요. 근데 이거 하면서 느꼈어요. 마러는 진짜 심심해하겠다. 서림이 형 이거 잡히긴 잡혀요? 잡히는 거 맞아요? 옆에서 계속 그럴 것 같아. 아이고, 지렁이 또 달아야 돼.
아유, 먹고 살기 힘들어요.
뭐 또 잡았어? 오. 야, 이거 보여줘, 보여줘.
이거 살짝만 보여줘.
야, 유후, 볼락이야?
이렇게만 보여.
볼락이네 진짜. 오, 예. 서림이 동생인데 하루 종일 못 잡다 지금 저녁에 2마리 연달아 잡고, 3마리째인가? 3마리 연달아 잡고 있어요. 야, 우리 왜 방송 키면 못 잡냐?
그러게.
여러분들 저희 영상에 다 담겨 있거든요, 잡은 거? 야! 나이스! 아니 왜 방송 키니까 안 잡히지? 올라가자.
내가 볼 땐 저 형 끝났어 이제. 어복이 끝났어. 초심자의 행운으로 이제 한 두 마리 잡고 이제 끝났어요.
아니 아까는 그렇게 칭찬을 하더니 방송 키자마자 입질 자체가 안 와. 아까는 계속 왔는데 손이 얼어서 그런가?
형, 내가 아까 말했지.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laughs> 차라리 꺾일 거면 빨리 꺾이는 게 낫지 않아?
아, 좋은 방법이군요.
<laughs> 안 꺾였다가 밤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꺾일 줄도 알아야 돼요. 제가 볼 때 가끔은. 포기하지 마십시오. <laughs> 망태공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잘 먹어 얘네? 아, 잠깐만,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 물었잖아. 입질 와도 이거 못 땡겨봤자 의미가 없는 게 아니, 그냥 툭 먹고 가버리는 게 이게 말이 돼, 이게. 이게 낚시 찌가 이거.
30분 안에 고기가 20만 골이에요.
조그마한 것도 됩니까? 그냥 어떤 물고기 상관없나요?
물고기 같은 물고기.
아, 물고기가 물고기지 물고기 같은 거 뭐야? 먹을 수 있는 거면은 다 되는 거 아닙니까? 20만 골드! 20만 골드 제발. 피레미도 좋으니까. 아까 방송 킬걸. 아까 방송 킬걸. 아까 잡을 때 킬걸. 왜 안 켰을까? 이거 약간 아까 그 영상 이거 약간 그 지금 라이브인 척 해가지고 뭐 안 되나? 여기다가 못 입히나? 야, 너 빨리 저기 수산물 시장에 한 마리 좀 사와봐. 저기 낚. 이야! 들어왔다.
어? 잡았어, 잡았어?
됐다. 됐다. 박서림 20만 골드 볼락이네.
와우 와우 와우. 볼락입니다.
근데 오늘 손맛 제대로 느꼈어. 두 번이나 느꼈어 된 것 같아.
자, 오늘 낚시 방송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또 오실 생각 있습니까?
아, 당연하죠.
아, 다음에 또 날 잡읍시다 그러면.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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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요, 진짜로.
너무 즐거웠어요. 좀 더 완벽한 포인트로 다음에
그러니까 나중에는 좀 날씨 더 좋은 날에 해가지고 뭐 이다나 마러는 옆에서 소고기 먹여주고.
한번 날 잡아보죠.
네, 갈게 여러분들. 서바망바.